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여러 가지 칼슘제가 있는데 어떤 칼슘제를 써야 좋지, 이 동영상을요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그랬어요 제가요. <laughs> 동영상을 올리고 난 다음에 아 실수한 거를 발견했습니다. 우리 홍 선생님이 지적해 주셨는데요. 제가 질소와 칼슘 함량을 거꾸로 썼어요. 오타를 쳤어요. 음. 기존의 동영상이요, 화면이 흔들리는 현상, 튀는 현상이 많고요. 소리 조절, 조절하는데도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 컴퓨터 부품을 좀 바꿨거든요. 그랬더니 그냥 계속 소리도 작고 잡음도 발생해서 재녹화를 반복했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막 신경 쓰다 보니까 제가 실수해서 타이핑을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밴드나 동영상에서 자주 묻는 칼슘제에 대한 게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김성기 선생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어, 염화칼슘, 질산칼슘, 초산칼슘 많죠. 질산칼슘도 있고 황산칼슘도 있고 염화칼슘도 있고 난각칼슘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이 중에서 어느 게 좋아요? 어, 우리 농업인들도요, 뭐 가격에 대한 광고나 효과에 대한 광고, 광고들이 천차만별이랍니다. 그 종류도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각각 칼슘제에 대한 장단점, 용도 등을 설명하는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칼슘제죠. 대표적인 것이 염화칼슘, 질산칼슘, 인산칼슘, 난각칼슘, 초산칼슘 이런 칼슘제가 있어요. 이 칼슘제의 칼슘 함량, 물에 녹는 정도, 효과, 용도에 뭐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거 설명하려고 합니다. 예, 칼슘 함량은요, 음, 수산화 칼슘과 탄산칼슘 함량이 제일 높아요. 아, 그, 그리고 수산화 칼슘 중에서도 어, 어, 칼슘은 잘 쓰지 않지만 탄산칼슘은 여러분 유기농이 많이 쓰거든요. 이 칼슘 함량은 씨에이오로 표시했습니다. 물에 녹는 용해도를 보면은요, 인산칼슘, 수산화칼슘, 탄산칼슘은 물에 잘 안 녹아요. 그래서 꼭 다른 걸로 녹여야 돼요. 그 중에서도 유기농이 쓰고 있는 탄산칼슘, 난각이나 패화석은 현미식초로 녹이기 때문에 초산칼슘이라고도 합니다. 염화칼슘과 질산칼슘은 물에 잘 녹아요. 염화칼슘은요, 소금보다 두 배 잘 녹아요. 질산칼슘은 물에 넣는 대로 다 녹아요. 그래서 염화칼슘과 질산칼슘은 물에 잘 녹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편에 속합니다.
그러면 이 배의 칼슘이 흡수되는 정도를 비교해 볼게요. 이 퍼센트 칼슘이 흡수되는 정도는요, 염화칼슘이 질산칼슘이나 초산칼슘보다 높아요. 초산칼슘보다는요, 십오 퍼센트 이상 높아요. 그러면 과일이 흡수되는 정도는요, 과피로 흡수되는 정도를 비교해 보니까 이것도 염화칼슘이 질산칼슘이나 초산칼슘보다 높은데 초산칼슘보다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높답니다. 그래서 유기농은요, 초산칼슘이 흡수력이 좀 낮더라도 이걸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러가지 칼슘제 중에서 과연 용도의 차이는 어떤 것이 있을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농약이나 지에이피 일반농에는요, 어, 염화칼슘, 질산칼슘, 인산칼슘을 써요. 왜냐하면 화학적 공정으로 제조한 것이기 때문에 예, 유기농에는 사용을 못해요. 유기농에는요, 난각칼슘 패화석을 이용해서 초산으로 녹여서 사용합니다. 용해도도 낮고 현미식초로 녹여야 되고 효과가 조금 낮긴 하지만 유기농에는 꼭 초산칼슘을 써야 돼요. 특히 초산칼슘을 구입할 때는요, 유기농자재 등록된 초산칼슘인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칼슘의 효과라면요, 염화칼슘 일 등이에요. 이게 음, 염화칼슘 일 등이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일반농이라면 칼슘제하면 그냥 염화칼슘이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여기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붕소칼슘을 만들어 쓰기도 하고 킬레이트 칼슘제를 쓰기도 하고 사종복비형 칼슘제, 다음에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만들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칼슘 효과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칼슘제에 대한 설명은요, 제가 동영상으로 몇 개 만들었거든요. 참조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인산이 목적이라면 인산칼슘 쓰셔야 돼요. 음, 인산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렇지만 칼슘의 효과는 좀 낮, 낮은 편에 속합니다. 음, 그런데 이 중에서도요, 혼동하기 쉬운 것이 염화칼슘하고 질산칼슘이에요. 예. 이게 혼동하기 쉬워요. 그래서 한번 꼼꼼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우선요, 어, 성분 함량 차이를 볼게요. 염화칼슘은요, 질소는 없어요. 칼슘만 삼십팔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질산칼슘은, 질산칼슘은 질소도 함유되어 있고 칼슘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화칼슘은요, 칼슘 효과만을 보기 위한 거예요. 질산칼슘은요, 질소 효과와 칼슘 효과를 보기 위한 것인데, 질소가요, 칼슘의 약 반 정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칼슘 효과가 많을 것 같지만요, 질소 함량이 낮지만, 낮지만 흡수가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칼슘제로서의 역할은 조금 문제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흡수 속도의 차이예요. 질소는요, 어, 한 시간 내지 여섯 시간, 아침에 치면 점심쯤 되면은 그저 한 오십 퍼센트가 흡수돼요. 그렇지만 칼슘은요, 오십 퍼센트가 흡수되는데 한 사 일 걸린답니다. 그래서 질산칼슘은요, 질소가 빨리 흡수되기 때문에 크는 속도가 세포벽이 단단해지는 것보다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과일을 키울 때에, 과일을 막 크게 할 때, 생장기, 비대기 때는 질소가 중요하거든요. 이때는 필요해요. 그러나 단단해지기를 원할 때는 염화칼슘이 더 중요합니다. 비대기에요. 비대기에 잘 크는 목적으로는 질소가 중요하지만, 음, 거기에 칼슘이 조금 들어가면서 조금 보완작용을 해주거든요. 그렇지만 결실기에는요, 질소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러면 과일이 약해질 수가 있죠. 좀 더요, 더 자세히 설명할게요. 음, 아, 과일이 잘 클 때는요, 이렇게 잘 큰 과정에서는, 음, 어, 세포가 잘 커야죠. 그 세포가 잘 크면 그러면 약해지잖아요. 이걸 좀 보완하기 위해서 칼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염화칼슘은요, 비대기가 거의 끝났을 때 크는 거는 중요하지 않고 단단해지기를 원할 때는 그때는 염화칼슘을 씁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다시 말하면 질산칼슘은 잘 크게 하는 것이 주목적이에요. 질소가 들어있어요. 음, 부수적인 목적이 칼슘이 보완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질산칼슘을 함부로 막 쓰게 되면 과일이 약해지는 단점이 있거든요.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근데 염화칼슘은요, 크는 건 목적이 아니에요. 그냥 세포벽 강화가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슘 본연의 목적이라면 염화칼슘이 많고, 좀 약해지더라도 과일이 좀 크기를 원한다 그러면 질산칼슘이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칼슘제가 있죠. 어, 염화칼슘도 있고 질산칼슘도 있고 인산칼슘도 있고 초산칼슘도 있는데, 염화칼슘이라면 어, 순수 칼슘 효과를 기대할 때는 염화칼슘이에요. 과일이 비대기 때에 약간의 질소가 들어가서 크기를 바란다면 그때는 질산칼슘이에요. 그러나 여러 번 얘기했지만 과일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인산칼슘은요, 인산이 목적이에요. 칼슘 목적 아니에요. 초산칼슘은요, 제조하기 힘들더라도 어, 유기농에는 반드시 써야 됩니다.
여러분 이해, 이해됩니까? <laughs> 제가 이번, 이번은요, 동영상을 잘 만들려다가 실수해서 여러분에게 혼란만 줬습니다. 제가 동영상 만드는 게 좀 서툴거든요. 그렇지만 앞으로 더 좋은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